안녕하세요. 다담 다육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남사에서 사온 아이들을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방울복랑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이 방울복랑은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제가 저희 집에 또 있는데 하나를 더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폴리린제아나, 제가 이 폴리린제아나는 제가 키우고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색깔이 붉은 것으로 테두리를 둘러서 너무 예쁘답니다. 그래서 한 포트 데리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알바칸스라는 그런 다육이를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알바칸스는 저희 집에 알바칸스가 있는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서 제가 알바칸스를 한 포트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은얼은 여우 꼬리를 닮았다 하여서 은얼이라고 이름을 붙여줬다고 하는데요. 정말 은을 덮은 것처럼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 앙증맞습니다. 근데 이게 동형다육이어서 약간 지금은 조금 그렇다고 하는데 너무 이 은 덮어져 있는 그 입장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 포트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비핑거입니다. 이 베이비핑거는 정말 앙증맞게 너무 귀엽고 아기 손가락을 닮았다고 해서 베이비핑거라고 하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정말 이번에 남사에서 이렇게 5포트를 제가 구입해 왔습니다. 정말 국민다육이로서 정말 너무 저렴하고 그 다음에 우리 초보 다육맘들이 키우기 아주 쉬운 그런 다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5개의 예쁜 다육이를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먼저 흙을 털도록 하겠습니다. 방울복랑, 그다음에 베이비핑거, 흙 좀 보세요. 굉장히 마르고 아주 하얀 잔뿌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베이비핑거, 폴리린제아나, 하엽도 있고 그 다음에 수중뿌리도 나와 있습니다. 되시는 대로 많이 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굉장히 뿌리가 길죠? 그 다음에 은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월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아바칸스, 오, 아가들이 달박달박하게 있어요. 굉장히 많죠? 제 거 제일 먼저 가져왔던 그 알바칸스랑 같이 합식해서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행복한 꽃그릇에서 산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지난번에 행복한 꽃그릇에서 사온 보니토 10종과 부뚜막에서 사온 부뚜막 시리즈의 화분에 다육이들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부뚜막에다가 요 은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밑에 난석을 놓고 깔망을 깔고 난석을 놓고 이렇게 화분갈이를 한답니다. 저는 다육볼을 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요즘은 조금 것처럼 비빔밥을 해서 여기다가 여러 가지를 놓고 분갈이를 합니다.
은월입니다. 은월. 나중에 한번 다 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월입니다. 꼭 줄기 다치지 않게, 뿌리 다치지 않게 밑에서 살살 하고 콩콩콩콩 쳐줍니다. 하고 그 다음에 얇은 마사토로, 중간 마사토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름 방지를 위해서 약간 돌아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저도 별로였었는데 은월을 보는 순간 너무너무 매력적이고 정말 홀딱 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은월을 제가 두 번씩이나 <laughs> 그 농장에서 데리고 왔답니다. 은월. 근데 제가 이제 다육맘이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약간 모든 것들이 서투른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다육맘들이 많은 사랑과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널, 그 다음에 베이비 핑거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석을 조금 깔고 배수층을 높이기 위해서 깔고, 그 다음에 굵은 마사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름이라서 뿌리가 손상될까봐 뿌리 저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심어도록 하겠습니다. 흙도 많이 털지 않았습니다.
하고 이 행복한 꽃그릇에서 사온 보니또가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워요. 정말 행복한 꽃그릇에 있는 화분들은 정말 우리 다육맘들이 너무 사랑스러워하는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베이비 핑거, 아기 손가락을 닮았다 해서 베이비 핑거라고 합니다. 저희 집에도 제가 처음으로 다육을 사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이 이 베이비 핑거와 방울복랑 때문에 제가 다육맘이 되었답니다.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베이비 핑거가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고 물을 달라고 입장에 쪼글쪼글 하면서 저를 때로는 유혹할 때가 있답니다. 마무리로 마사토 또 하겠습니다. 뭐가 있네요. 나중에 제가 분갈이 다 한 다음에 하나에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빨간 포트에는 제가 방울복랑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난서 깔고, 그 다음에 마사토 조금만, 굵은 마사 조금만 하고, 베이비핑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뿌리 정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아직은 여기에다가 뭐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될지 잘 몰라서 유튜브를 보니까 계란 껍질, 바나나 말려서 갈아서 그 다음에 계피가루 등 몇 가지를 첨가해서 저는 비빔밥을 하였답니다. 방울복랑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방울복랑. 방울복랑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전체 샷 찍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월입니다. 네, 알바칸스, 알바칸스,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입니다. 그 다음에 정말 사랑스러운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그 다음에 홀리린지아나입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산 분이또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아이들을 심어봤답니다. 너무 귀엽죠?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좀 더 많은 것으로 우리 다육맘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담 다육 이야기 두 번째 영상을 우리 다육맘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다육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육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